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불패 인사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전력 수요 굉장히 늘어나고 있고 이 부분 관련해서 전력 중요성 점점 대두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글로벌적으로 전력난 심각해지는 이 상황에서 탄소 중립 정책을 빼놓지 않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중국이 탄소 중립 정책 강력하게 펼치고 있는 국가인데, 가정이라든가 공장들 이런 부분들 전력난 때문에 얼마 전까지만 해도 공장 가동도 못할 정도로 심각한 전력난을 겪었고, 이런 부분이 글로벌 공급망 병목 현상까지 불러일으켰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오늘 방송에서는 관련된 테마 중에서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주식불패 어플 먼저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주식불패 검색하시면은 이런 설치화면 나옵니다. 설치하셔가지고 다운받으시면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매일 장전에 주요 뉴스라든가 그 뉴스에 따른 관련주들 일일이 정리하실 텐데, 그런 부분들 이제 주식불패가 대신해드린다. 그리고 간밤에 일어난 시황 정리라든가 오늘 증시 일정, 오늘의 투자 전략, 그리고 오늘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 이런 부분들 모두 주식불패가 백 퍼센트 무료로 어플 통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불패 어플 다운받으셔서 잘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유가 차트 한번 보시면은 유가 오 개년도 차트를 갖고 왔습니다. 보시면은 사십 달러, 삼십칠 달러 정도 찍고 최근 들어서 백삼십 달러까지 수직 상승을 했죠. 아, 최근에 살짝 유가 조정은 받았지만 아직도 백 달러 이상 상회하는 고유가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는데, 이 부분이 계속 지속될 것 같다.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종목은 씨에스 베어링이라는 종목입니다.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시면은 이천칠 년도 십일월 달에 설립이 됐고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 십일월 달에 상장을 한 풍력 베어링 생산기업이다. 거래처 보시면은 지이, 제너럴 일렉트릭, 그리고 베스타스, 시에몬스 가메사, 글로벌 주요 풍력 터빈 기업을 고객사로 뒀고, 이 거래 횟수가 십일 년이 넘을 정도로 이미 안정적으로 잘 거래를 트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부분 통해서 고객사는 굉장히 안정적이고 글로벌 대형 고객사 가지고 있다. 그 이유가 뭐냐? 모회사 씨에스윈드의 고객사 네트워크를 활용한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베어링 회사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원가 구조가 좋은 이 베트남 법인의 생산 비중이 확대되고 있다, 이 부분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반면에 미국 피티씨 제도 폐지에 따라서 신재생에너지 지원 정책 중단, 이 피티씨라고 하는 거는 신재생에너지 기업들의 세 공제, 생산세 공제를 말을 해요. 그래서 세금 안 깎아주겠다, 그런 부분에 따라서 풍력 관련된 기업들의 투자 수요가 이제 줄어들 것이다, 이 부분이 downside risk로 잡아놨는데, 이런 부분들, 어, 우리가 염려는 해야, 해야 되겠다 말씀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글로벌 신재생 에너지에서 표를 갖고 왔는데, 태양광서부터 풍력 그리고 수소 이렇게 다 종합적으로 신재생 에너지 포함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우선 이 모듈 쪽에 융기실리콘이라는 회사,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놨는데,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놓은 부분이 총 사십 개 기업입니다. 사십 개 기업 중에서 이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기업이 지금 스물세 개, 그래서 퍼센테이지로는 제가 아까 계산해 보니까 오십칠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이 부분이 뭐냐면은 영업이익의 변화에 비해서 주가가 과도하게 빠진 과대낙폭주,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종합적으로 글로벌 신재생에너지 쪽에서는 육십 퍼센트 비율로 과대낙폭이 이뤄졌다. 이제 시장 반등 더불어서 과대낙폭 섹터, 어, 반등이 이뤄질 때 가장 먼저 이 신재생에너지 반등할 것이다. 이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요지입니다. 어, 삼 개월, 우선 중국 기업이죠. 융기실리콘이라는 회사인데 삼 개월 동안 영업이익이 삼 점 구 퍼센트 빠졌어요. 근데 반면에 시가총액은 삼 개월 동안 칠 점 이 퍼센트, 두 배가 빠졌죠. 그리고 심지어 퍼스트솔라라는 미국 기업입니다. 영 점 오 퍼센트의 영업이익이 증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은 육 점 구 퍼센트가 하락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졌고, 그리고 홍콩 쪽에 지씨엘이라는 태양광 회사입니다. 이십 퍼센트의 영업이익이 증가가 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고작 이 점 팔 퍼센트 오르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고, 그리고 대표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회사죠. 지멘스 가메사라는 그런 회사인데 백오십육 퍼센트의 영업이익이 증가가 됐는데 불구하고 시가총액은 이십육 퍼센트가 빠지더라. 영업이익이 오십팔 퍼센트가 증가를 했어요. 그 노르덱스라는 터빈 기업입니다. 근데 시가총액은 십삼 퍼센트 겨우 증가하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이런 부분들이 많다. 그래서 노란색으로 표시하는 부분들이 다 그런 부분을 말씀드리는데, 그 비율이 몇 퍼센트냐? 총 기업의 육십 퍼센트다. 최근에 상승하는 그 추세에 따라서 최근에 트렌드가 뭐냐? 가대낙폭한 주가 바닥에서 치고 올라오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추세가 현 시점입니다. 오늘도 시장에서 강하게 갔던 종목들 한번 보시면은, 어, 차트 한번 쭉 돌려보시면은 금호 에이치티도 마찬가지고요. 밑바닥에서 올라오죠, 주가가. 그리고 큐캐피탈 이런 종목도 밑바닥에서 올라온다. 그리고 지엔코 이런 종목도 밑바닥에서 치고 올라온다. 국제약품도 마찬가지죠. 밑바닥에서 치고 올라온다. 이제는 증시 반등 시점이 어느 정도 다가옴에 따라서 주가가 하방 쪽에서 강하게 상방 쪽으로 쏘는 경우가 많다. 특히 가대낙폭주 위주로. 그 테마가 어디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신, 어, 신재생 에너지 테마다. 그 중에서도 주식불패는 이 씨에스베어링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텐데 차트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차트 보시면은 오늘 종가 일 점 이이 퍼센트 하락해서 만 육천이백오십 원에 끝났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잘 눈여겨봐야 되는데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만 오천칠백 원 정도 선이 있어요. 이 선의 의미를 보자면은 오늘 거의 근처 맞닿는 부분입니다. 여기 부분을 좀 더 크게 해서 보시면은 이 자리는 일전에 주가가 굉장히 크게 상승하고 나서 주가가 삼천 원짜리가 오백 퍼센트 상승했네요. 오백 퍼센트 상승하고 잠깐, 어, 쉬고 나서 다시 힘을 모으고 이제는 이백오십 퍼센트 다시 상승시킨 그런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강력한 자리죠. 이런 부분이 나중에는 굉장히 강력한, 어, 지지대로 온다. 시황적으로도, 어, 테마 섹터 자체가 가대낙폭 테마다. 과거에 보세요. 이 자리에서 어떤 움직임들이 일어났는지 주가가 이 자리에서 주가가 결국에는 튀어버린다. 그리고 이 자리가 저항을 받으니까 만 오천팔백 원이라는 주가가 얼마까지 밀려요? 만 천육백 원까지 쫙 밀려버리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주가 점핑하는 구간이 바로 이 만 오천팔백 원이다. 오늘 저점이 근처까지 거의 다 왔다. 그러면은 내일 또는 다음 주 초 이 정도에는 주가 강한 슈팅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우리가 예상을 하고 선취매매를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손절폭도 굉장히 짧게 나오는 그런 부분으로 어, 기대 수익도 굉장히 높을 것 같습니다. 만 육천 원 정도 우리가 매수가 기준 라인 딱 잡고 이 전후로 해서 주가 잘 담아놓고 목표가 이만 원 이렇게 잡고 가면은 참 안정적이겠다, 이렇게 보이는 종목입니다. 아까 표 보셨겠지만 이 섹터 자체가 가대낙폭 그리고 저평가되어 있는 부분이 상당히 많은 부분입니다. 따라서 주가 영업이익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가장 추정을 못한 섹터가 아닌가 말씀을 좀 드리면서 이 씨에스베어링 차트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대에 들어왔다. 잘 대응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이상 주식불패였습니다. 감사합니다.